이 법정갱신과 관련해서 몇 가지 것들이 이제 그 문제가 되고 정리가 돼야 되는데, 자, 어떤 경우에 법정갱신이 될 수 있는가, 이런 거죠. 그 여부와 관련해서 임대인 쪽 조건, 그 다음에 임차인 쪽 조건. 예. 이 임차인 쪽 조건. 그래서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 관련해서 여기 보면은 임대인 입장에서는 통지가 없으면 이라고 돼 있죠. 만료, 계약 만료를 희망한다면 여튼 요 기간 내에 통지를 해라. 임대인은 6월, 만료 전 6월부터 2월까지고, 임차인은 좀 다르죠. 시작점은 없어요. 만료 전 2월까지만 통지하면 되는데, 그게 없으면 이제 법적으로 계속 가는 걸로 이렇게 하겠다. 이렇게 돼 있죠.